이천십팔 년 가을 달과 별이 함께하는 제삼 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영천댐 공원을 출발해 용화교, 삼기교, 신방리를 통과하는 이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월 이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참가자에게는 티비, 세탁기 등 경품 추첨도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제삼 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는 시월 이십일 영천댐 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경북도가 농업인 단체 유관기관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경북도가 이천십팔 년도 상반기 청년 고용 우수기업에 지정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영천시 도시재생 전략계획에 대한 주민공청회가 교육문화센터 회의실에서 열렸습니다. 영천시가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사 일까지 열여섯 개 읍면동을 찾아 시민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의 경북 소식입니다. 경북도가 지난 삼 일 농업인 단체 유관기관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농업인 단체 유관기관 간 소통을 강화하고 농정 현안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하며 현안 사항에 대한 의견 교환으로 경북 농업의 발전 방안을 모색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박창욱 경북 농업인단체 협의회장은 지역 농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농업인들이 생산성 향상과 품질 고급화에 주력하고 농업인들의 현장 의견을 경북도와 유관기관에 여과 없이 전달해 정책에 반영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도가 삼 일 이천십팔 년 상반기 청년 고용 우수기업 지정증서를 수여했습니다. 이철우 도지사는 청년 채용을 통해 지역 발전에 기여한 주식회사 에코프로 지이엠 등 스물다섯 개 기업 대표에게 청년 고용 우수기업 증서를 수여하고 청년 일자리 확대에 노력한 기업 대표들을 격려했습니다. 상반기 이백육십오 명의 청년을 고용한 스물다섯 개 청년 고용 우수기업에는 육억 팔천팔백만 원의 사업비를 지원하며 지원금은 기숙사, 체력 단련실, 식당 등 근로자 복지 증진을 위해 사용됩니다. 특히 올해는 예순두 명의 청년을 고용해 청년 일자리 확대에 기여한 다섯 개 신규 투자 기업에게 기업당 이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을 지원합니다. 영천시 도시재생 전략계획에 대한 주민공청회가 지난달 삼십일 일 교육문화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공청회는 도시 쇠퇴 현황 진단 및 도시재생 전략 구상과 활성화 지역 설정 등 도시재생계획에 대한 주민과 관계 전문가 등 다양한 의견 수렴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공청회는 경과보고, 도시재생 전략계획안 설명, 질의응답 및 주민 의견 청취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시는 공청회에서 수렴된 의견을 바탕으로 지방의회 의견 청취를 거쳐 경북도에 승인 요청할 계획입니다. 또한 수립 내용에 맞춰 선정된 사업에 대해 박차를 가하고 내년도 신규 공모사업 신청에도 대비한다는 방침입니다. 영천시가 지난달 이십팔 일부터 사 일까지 육 일간의 일정으로 열여섯 개 읍면동을 찾아 시민소통의 장을 만들었습니다. 이번 읍면동 방문은 올바른 비전과 바람직한 정책을 추진하면서 주민들의 현안 사업을 듣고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진정한 의미의 소통 행정을 추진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또 민생 의견 수렴 시간 후에는 현장 방문을 통해 지역의 문제점을 들어보면서 우리 시의 최우선 핵심 과제인 인구 증가에 대해 시민들의 협조와 동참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읍면동 방문 일정은 지난달 이십팔 일 청통면, 신령면, 완산동을 시작으로 이십구 일에는 화산면 금호읍, 삼십 일 자양면 임고면 동부동, 삼십일 일은 서부동 고경면 북안면, 삼 일에는 화북면 화남면, 사 일 남부동 대창면 중앙동 순으로 실시됐습니다. 이천십팔 해병대 전우회 경상북도 연합회 보현산댐 환경정화 활동이 지난 일 일 보현산댐에서 경북 스물세 개 시군 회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활동에 참석해 주신 신진철 영천지회장님
이번 수중 정화 활동은 해병대 정신의 승화 발전으로 봉사 정신을 제고하고 해양 사고 시 숙련된 구조기능 확보, 수중자원의 선도적인 보호 및 계몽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국장께서.
이날 회원들은 쓰레기로 인한 유해물질로 수질이 오염되는 것을 막기 위해 보현산댐 주변에 있는 생활 쓰레기를 비롯해 물속에 가라앉은 쓰레기를 제거하는 등 대대적인 환경 정화 활동을 펼쳤습니다. 앞서 개회식에 이어 영천소방서 관계자로부터 응급처치법 교육도 진행했습니다. 의성군이 삼 일부터 십구 일까지 이천십팔 년도 경상북도 및 의성군 사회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조사는 경북 도민 및 의성군민의 전반적인 생활 수준을 파악해 각종 정책 수립의 기초 자료로 활용하기 위해 가구와 가족, 주거와 교통 등 경북도 공통 항목 마흔세 개와 전통시장 개선 사항, 지역 특산품 개발 방안, 지역 경제 활성화 등 의성군의 특성 항목 일곱 개로 구성돼 있습니다.
조사 방법은 조사원이 직접 가구를 방문해 조사하는 방문 면접 조사가 원칙이며 인터넷 조사로도 가능합니다. 의성군이 의성사랑 상품권 판매로 지역 경제 활성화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의성군은 지난달 이십이일 엔에이치농협은행 의성군 지부에서 의성사랑 상품권 판매 개시에 따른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군은 의성사랑 상품권 발행 기념과 추석맞이 이벤트 행사로 상품권을 이십일일까지 십 퍼센트 할인해 판매합니다. 상품권은 지역 내 농협은행, 지역농협, 축협, 신협, 산림조합에서 구매할 수 있으며 각종 소매점, 마트, 전통시장, 음식업, 병의원 등 천백오십여 개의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경북 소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년 가을 달과 별이 함께하는 제삼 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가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영천댐 공원을 출발해 용화교, 삼기교, 신방리를 통과하는 이십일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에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월 이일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하면 됩니다. 참가자에게는 티비, 세탁기 등 경품 추첨도 있습니다. 깊어가는 가을 여러분과 함께하는 제삼 회 영천댐 별빛 걷기 대회는 시월 이십일 영천댐 공원 일원에서 열립니다.
지구상 열 곳 미만에서만 나오는 리튬 베어링 토스라이트를 아십니까? 청송 백자를 만들 때 쓰이는 돌입니다. 세계에서도 손꼽힐 만큼 두꺼운 화산재층으로 구성된 주왕산 국립공원과 꽃돌로 불릴 정도로 화려한 국화상 유문암, 단해, 페퍼라이트, 공룡 발자국 등이 지질학자들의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유네스코 세계지질공원위원회는 최근 청송을 세계지질공원으로 등재 공고했습니다. 희귀 광물의 보고 청송군. 알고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가장 자연적인 고장 영양에는 명품 고추와 산나물이 있습니다. 진한 맛이 일품인 영양고추 핫페스티벌과 풋풋한 고향의 향기를 즐길 수 있는 산나물 축제. 아시아 최초로 지정된 밤하늘 보호공원과 함께 자연이 조화로운 곳 영양. 영양으로 오시면 마음까지 힐링됩니다.
영천시 마을의 가장 큰 경사는 새로운 생명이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가족이 주는 인생의 선물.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의 행복을 상상합니다. 사람이 희망입니다. 아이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아이 낳기 좋은 세상, 영천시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영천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는 직업 상담, 직업 교육 훈련, 취업 연계, 취업 후 사후 관리까지 여성들을 위한 전문 취업 지원 기관입니다.